2005년 5월 10일 조지 부시 대통령이 조지아 수도 트빌리시의 자유광장에서 연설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때 수만 명의 관중 속에서 한 수류탄이 날아왔죠. 이 수류탄은 러시아산 RGD-5로 폭파 시 파편이 튀면 최대 35m까지 피해를 입힐 수 있는 수류탄이었습니다. 이 수류탄이 연설 무대 약 30m 앞쪽으로 날아왔으니 절체절명의 위기였죠. 하지만 대통령을 경호하는 요원들은 매우 신속하게 움직였습니다. 이들이 바로 비밀경호국 USSS 산하 무장전술팀 CAT인데요. CAT 요원들은 즉시 공격 방향을 향해 준비태세를 갖췄고 방탄복을 입은 요원 한 명은 수류탄 위로 몸을 던졌습니다. 다행히 수류탄이 기폭되지 않으면서 위기 상황은 요원들의 희생 없이 그대로 종료되었죠. 그리고 CAT 요원들은 곧바로 용의자를 수색하였고 얼마 지나지 않아 성공적으로 검거해냈습니다. 덕분에 부시 대통령은 대피하지 않고 연설을 그대로 이어갔죠. 물론 CAT 요원들은 준비 태세를 더 강화해 대통령이 연설을 마칠 때까지 철저히 주변을 감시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바로 이 비밀경호국 산하 무장전술팀 CAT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1901년 미국 국민들에게 엄청난 충격을 안겨준 사건이 있었습니다. 바로 윌리엄 맥킨리 대통령 암살 사건이었죠. 그는 뉴욕주 버펄로에서 열린 법미 박람회에 참석하여 시민들과 악수를 하는 등 공개 행사에 적극적으로 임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28세의 무정부주의자 레온 촐고스는 이 틈을 타서 맥킨리에게 두 발의 총격을 가했죠. 이에 즉시 비밀 경호원들이 대응했고 맥킨리 또한 임시 수술실에서 응급처치를 받았으나 결국 내부 출혈로 인해 사망했습니다. 미국에서 가장 큰 영향력을 지닌 사람이 이렇게 허무하게 암살당하고 만 것이죠. 결국 이 사건은 미국 비밀경호국 USSS가 대통령을 정식으로 경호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후에도 미국 대통령 암살 사건은 끊이지 않았는데요. 대표적으로 1963년에 있었던 케네디 대통령 암살 사건이 있습니다. 이 사건은 아무리 비밀경호국이라도 대통령을 완벽하게 지킬 수 없다는 것을 알려준 사건이었죠. 또한 당시 경호요원은 비무장 상태이거나 소형 권총만 소지할 수 있어서 고도의 무장 공격엔 사실상 무력했습니다. 다가오는 테러리즘 시대엔 부적합하다는 평가가 많았죠. 그리고 1981년 CAT가 탄생하는 계기가 된 결정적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같은 해 3월 30일 레이건 대통령이 워싱턴 DC 힐튼 호텔 앞에서 한 남성의 총격을 받은 것이죠. 당시 레이건은 부상을 입어 병원에 실려갔고 비서 제임스 브래디는 중상을 입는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다행히 이 사건은 암살 미수 사건으로 그쳤으나 이번에도 경호체계에 허점이 있음이 분명히 밝혀졌죠. 무엇보다 요원들이 단순히 몸으로 대통령 피격을 막는 방식은 더 이상 효과적이지 않다는 지적이 있었습니다. 비밀경호국 내부에서도 경호 대응은 단순 방어만으로는 턱없이 부족하다라는 인식이 퍼지게 되었죠. 결국 1985년 비밀경호국은 무장전술팀 CAT를 창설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이들의 목표는 매우 명확했는데요.
대통령 주변을 철저히 탐색해 위험을 조기 제거하는 것과 만약 대통령이 공격당하면 적극적으로 적과 교전하며 대통령이 대피할 시간을 확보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기에 이들은 기존 정장 차림의 경호 요원과 달리 전술 장비를 착용한 채로 임무에 투입되었죠. 말 그대로 대통령만을 위한 특수부대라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CAT는 교전 전술에 능한 부대원들로 구성되어야 했기에 초창기 멤버는 대부분 전직 특수부대 요원이었죠. 하지만 CAT가 창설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대통령의 신변엔 더더욱 빨간불이 켜지게 되었습니다. 바로 2001년에 있었던 9.11 테러가 발생하고 미국을 겨냥한 테러 발생률이 훨씬 높아졌기 때문이죠. 당연히 CAT도 이에 맞춰 대테러 훈련을 더욱 강화했으며 장비 또한 군 특수부대와 다를 바 없이 갖추게 되었습니다. 또한 고속 차량 대응, 드론 감시, 폭발물 위협 대응 등의 다양한 훈련과 인질 구출 시나리오 기반의 합동훈련도 정기적으로 실시했죠. 그리고 이 시기를 기준으로 조직이 크게 확대되어 대통령뿐 아니라 부통령, 외국 정상, 유엔 총회 참가자 등의 고위 인사들을 경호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CAT는 미국에 있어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되었죠. 그렇다면 이들은 현재 어떤 식으로 VIP들을 경호하고 있을까요? 대통령 경호를 예로 들어 말씀드리자면 먼저 대통령 행차 차량에 검은 방탄 SUV에 요원들이 분승합니다. 이는 도로에서 위협이 발생할 경우 즉각 대응하기 위함이죠. 만약 실제로 상황이 발생하면 일반 경호요원들은 대통령을 보호 및 대피시키고 CAT는 적을 향해 돌진하여 교전을 유도합니다. 현대 경호작전을 방패로 비유하자면 CAT는 이 작전에서 유일한 검의 역할을 맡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이 정도의 정보만 공개되었을 뿐 CAT의 경호전술은 대중에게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또한 요원 규모나 요원 개개인의 신분도 기밀 등급에 해당되죠. 그렇기에 CAT는 대중 앞에 모습을 드러내지 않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일부 훈련사진, 작전 영상 등의 자료와 대통령 행차 자료에서 간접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정보가 전부죠. 그도 그럴 게 CAT는 대통령을 보호하는 유일한 무장 전술팀이기 때문입니다. CAT의 극비 유지 문화는 이런 면에서 당연하다고 볼 수 있죠. 그렇다면 이런 고난도 임무를 수행하는 CAT 요원들은 대체 어떻게 선발되는 것일까요? 먼저 공개된 정보에 따르면 CAT 요원의 기본 전제는 비밀경호국 소속 현지 요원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비밀경호국에서 2에서 5년 근무한 경호요원이 지원 가능한 것으로 알려져 있죠. 여기서 2에서 5년이라 말한 이유는 각 요원들의 군 특수부대 경력이 상이하기 때문입니다. 군 특수부대 경력이 오래되면 비밀경호국 경력이 짧다 해도 CAT에 지원할 수 있는 것이죠. 그렇기에 CAT 요원으로 군 특수부대나 SWAT 출신들을 선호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선발 과정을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1차 선발 과정은 의외로 체력 테스트입니다. 1.5마일 달리기, 푸시업, 풀업, 윗몸 일으키기 등의 비교적 간단한 항목으로 이루어져 있죠. 하지만 전술 반응력 테스트 SRT도 이 체력 테스트에 포함되어 있는데 간단히 말하자면 장애물 넘기, 짐 들고 전력 질주 같은 항목이 있습니다. 여기서 하이라이트는 사격 중 피로도 상태 유지 테스트인데요. 이 테스트는 전력 질주 후에 사격을 실시하여 사격 정확도를 유지할 수 있는지를 확인하는 시험을 말합니다.
이렇게 1차 선발 과정이 마무리되는데 평가 기준은 비공개이지만 대략 일반 요원의 3배 이상의 체력을 요구한다고 하죠. 그리고 2차 선발 과정은 바로 사격 및 전술 테스트입니다. 1차 테스트에서도 사격을 하는 테스트가 있었지만 2차 테스트는 좀 더 심화 과정이라 할 수 있죠. 테스트 항목만 말씀드리자면 정확도 사격, 빠른 전환 사격, 이동 사격, 타겟 분별 사격 등이 있습니다. 여기서 빠른 전환 사격이란 소총에서 권총으로 전환 후 사격하는 것을 말하며 타겟 분별 사격은 장애물 속에서 타겟을 정확히 분별 후 사격하는 것을 말하죠. 이 사격 테스트를 통과한 인원은 이후 실제 상황을 가정한 전술 사격 코스 또한 통과해야 합니다. 여기선 팀 단위 전술 진입 훈련도 이루어지기에 평가 기준이 매우 높다고 알려져 있죠. 이 모든 과정을 통과한 인원은 이후 최종 선발 과정인 인터뷰 및 심리평가에 들어갑니다. 어떻게 보면 제일 간단한 선발 과정이지만 CAT에 적합한 요원이 될 수 있느냐를 중점적으로 보는 제일 중요한 과정이죠. 무엇보다 여러 질문들을 통해 실제 상황이 발생할 시에 대응 성향을 파악하고 요원을 선발한다고 합니다. 이외에도 스트레스 적응력, 도덕성, 기밀 유지 능력 등이 여기서 판가름 난다고 하죠. 참고로 CAT의 합격률은 5에서 10% 수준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최종 선발 과정을 통과한 인원은 드디어 CAT 정식 요원으로 선발되며 이후 CAT 전술 훈련을 받게 되는데요. 이 전술 훈련엔 차량을 호위하는 차량 전술, 인질 상황을 고려한 구출 전술, 수류탄이나 IED 등에 즉각 대응할 수 있는 폭발물 대응 전술 훈련 등이 있습니다. 이들이 사용하는 장비도 간단하게 알아볼까요? 먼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CAT 요원들은 완전 무장한 전술 요원입니다. 항상 완전 무장하는 것은 아니고 돌발 상황이 발생하면 즉각 전술 장비를 장착하고 대응 작전에 나서죠. 중거리 전투보다는 도심 교전에 최적화되어 있기 때문에 시그 MPX나 HK MP5 같은 기관 단총을 주로 사용합니다. 방탄복은 소총탄도 막을 수 있는 고등급 장비를 착용하며 패스트 헬멧, 기동용 장갑, 때에 따라 목 보호대까지 착용하는 등의 모습을 보이죠. 팀 간의 실시간 전술 연계를 위해 암호화 무전기를 사용하는 등 무엇보다 통신 장비를 중요하게 여깁니다. 필요시에는 flashbang이나 응급키트, 여분 탄창 등이 담긴 전술 가방도 함께 휴대하죠. CAT 요원들이 타고 다니는 쉐보레 서버번은 방탄 SUV로 차량에서 바로 교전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렇게 온갖 장비로 무장한 CAT 요원들의 목표는 단 하나, 대통령의 생존 시간을 벌어주는 것이죠. 대통령 경호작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보다 공격 발생 직후 몇 초 동안의 대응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CAT는 그 몇 초 동안 적을 향해 돌진하면서 대통령이 대피할 시간을 최대한 벌어야 하죠. 또한 CAT는 테러에 즉각 대응할 수 있는 유일한 경호 전술 부대이기도 합니다. CAT는 항상 현장에 있기 때문에 CIA, FBI, 군과 달리 즉시 교전이 가능하죠. 이는 대통령이 연설 중이거나 차량 이동 중일 때에도 직접적인 군사적 대응이 가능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처럼 CAT는 단순 경호뿐 아니라 군 수준의 대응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매우 중요한 가치를 지니고 있죠.
또한 세계에서 유일한 대통령 전용 무장 전술팀이란 명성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대통령뿐 아니라 미국의 핵심 인사들까지 보호하는 역할을 맡았기에 그야말로 미국 정부를 수호하는 특수부대라 할 수 있겠죠. 미국 비밀경호국의 무장전술팀 CAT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미국 마약 단속국 산하 특수작전부대 DEA 패스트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리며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